강아지는 인간의 가장 오래된 친구라고 불리는데요. 강아지와 인간은 삼만여 년 전부터 함께 살아왔다고 합니다. 그동안 강아지는 인간에게 많은 도움과 사랑을 주었고 인간도 강아지를 가족처럼 돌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강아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강아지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강아지는 냄새로 사람의 병을 알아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강아지들에게 훈련을 시킬 경우 폐암과 유방암, 피부암, 방광암, 전립선암 등을 찾아낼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강아지의 이런 능력은 암세포에서 나오는 독특한 냄새를 찾아내는 뛰어난 후각 때문이라고 합니다. 강아지들은 또 당뇨병이나 간질을 앓고 있는 사람의 봉사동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특별히 훈련받은 강아지는 환자의 혈당 변화나 발작의 징후에 따른 냄새를 감지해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환자에게 알려줍니다. 강아지의 코는 정말 신기하죠? 두 번째로 강아지는 질투를 한다는 사실입니다. 강아지들도 자신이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똑같은 행위를 했는데 어떤 강아지는 칭찬을 받은 반면 다른 강아지는 칭찬을 받지 못할 경우 칭찬을 받지 못한 강아지는 흥분하면서 칭찬을 받은 강아지의 시선을 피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질투가 영장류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확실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온순한 강아지가 더 오래 산다는 사실입니다. 쉰여섯 가지 견종을 상대로 성격, 성장 속도, 에너지의 사용, 수명 등을 비교한 결과 순종하고 복종하는 강아지가 오래 사는 반면 용감하고 공격적인 견종은 일찍 죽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격이 사나운 개는 상대적으로 빨리 자라고 보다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했습니다. 그러나 강아지의 사나운 성격은 태생적이지 않으며 반려인의 문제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스페인 코르도바 대학 연구팀은 사나운 성격을 가진 강아지를 대상으로 분석해봤는데요. 연구 결과 반려인의 교육 방식이 강아지의 사나운 성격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따라서 강아지의 사나운 성격은 재교육을 통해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번째로 강아지는 표정만 불쌍해 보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강아지에게 야단을 치면 눈치를 살피면서 불쌍한 표정을 짓는데요. 그러나 이는 잘못을 인정해서 짓는 표정이 아니라 단순히 질책을 하는 데 대한 반응일 뿐이라고 합니다. 강아지가 금지한 음식을 먹었다고 생각해 주인이 혼을 내면 강아지들은 실제로 그 음식을 먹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잘못했다는 듯한 표정을 짓습니다. 실제로 간식을 훔쳐 먹었다고 오해를 받은 강아지가 야단을 맞을 경우 훔쳐먹은 강아지보다 오히려 더 죄를 지은 것 같은 표정을 짓는다고 합니다. 결국 강아지의 슬퍼 보이는 눈빛은 마음을 반영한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로 강아지는 두 살아이 수준의 지능을 가진다는 사실입니다.
이천구 년 미국 심리학회에서 보고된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들은 두 살 아기 수준의 지능을 갖고 있으며 대략 그 수준의 아이들과 비슷한 단어, 제스처를 이해한다고 합니다. 보더콜리가 가장 지능이 높은데 이백 단어를 이해하는 강아지들도 있다고 합니다. 푸들과 독일 셰퍼드, 골든 리트리버, 도베르만 등이 가장 똑똑한 오 대 견종에 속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사냥개와 불독 등은 상대적으로 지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강아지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강아지는 우리의 친구이자 가족이지만 아직도 모르는 것이 많은 동물입니다. 강아지와 함께 살면서 그들의 행동과 특징을 잘 관찰하고 이해하면 더욱 행복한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